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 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를 만들고 가는 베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사장에게 필요한 의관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지었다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의 속옷에 관한 것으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제사장들이 입는 속옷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 제사장들이 속옷을 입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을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속옷은 가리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런 가리다라고 하는 뜻에서부터 속옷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옷은 이제 발목까지 내려오는 옷으로서 제사장이 에봇 받침 긴 옷 아래 입어 무릎 아래 부분을 가렸습니다. 이처럼 대제사장이 속옷을 입어서 다리의 무릎 아래 부분까지도 가렸던 이유는 여호와 앞에서 하체는 말할 것도 없고 다리를 드러내는 것조차도 부정한 행위로 간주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호와 앞에 나갈 때 거룩함과 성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지극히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입는 것은 여호와 앞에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린다고 하는 것은 죄를 짓는 도구인 육신을 가린다고 하는 뜻으로 죄를 지을 소지가 있는 것을 미리 덮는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여호와께서 율법을 만들게 된 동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결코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여호와께서는 죄에 대한 정죄도 원하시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죄를 짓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여호와께서 선포하신 율법을 온전히 지켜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이 죄이고 어떤 것이 죄가 아닌지 분별하여 죄가 되는 것들을 가려내고 버려야 되고 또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제사장들이 속옷을 입는 것은 여호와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을 드러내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부끄러운 짓을 하기, 하지 않기 위해서 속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끄러운 짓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남자와 여자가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적인 관계는 세상에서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앞에서의 성적인 관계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본절에서 말하는 여호와 앞이라고 하는 말은 다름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 앞에서의 이제 성적인 행위를 갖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주위에서는 받아들여졌고 거룩, 거룩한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됐고, 그들이 제사를 드릴 때 이런 성적인 행위를 그들의 신 앞에서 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배, 예배를 드리는 과정에서 성행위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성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이 땅의 여자들이 결혼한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람의 유혹을 받은 것도 그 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성적인 관계를 가졌던 것입니다. 이 호세아라고 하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바로 호세아라고 하는 사람이 제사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아내가 창녀의 짓을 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입니다. 셋째로 제사장들이 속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제사장들이 속옷이라고 하는 것은 발까지 내려오는 긴 옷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옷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몸을 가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릴 때 몸을 가리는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사야 예언자의 경우는 하나님 앞에서 입술을 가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하나님의 종들은 한결같이 얼굴은 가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종들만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사야가 체험한 것을 보게 되면 천사들이 날개가 여섯이었는데 둘은 얼굴을 가리고 둘은 발을 가리고 둘은 이제 날아다니면서 거룩 거룩 거룩이라고 찬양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가리는 것은 대제사장만이 아니라 일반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성경을 보면 잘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속옷을 지어 입히되 아론만이 아니라 아론의 아들도 입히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론의 아들들이란 다름 아닌 대제사장이 아닌 일반 제사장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아론의 아들들이 육신의 아들들이라고 그러면 제사장들을 얘기하는 것이겠지만 믿음으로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아론의 아들들만이 아니라 믿음으로 아론에 속한 자 모든 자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 나아가 아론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우리가 믿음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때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요 부족한 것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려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가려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고의라고 하는 옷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의라고 하는 옷은 지금으로 말하면 반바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고의라고 하는 옷 역시도 부끄러운 것을 가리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몸을 속옷으로만 가리는 것으로는 부족했기 때문에 이제 고의까지 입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이제는 우리 자신이 죄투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겉으로 속으로 죄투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죄를 가리기 위해서 겉에 긴 옷을 입게 하시고 그 안에 속옷을 입게 하시고 그리고 그 위에 또 고의를 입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이것으로 인간의 죄를 다 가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용서를 베푸시기 위해서 피해 제사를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셨던 것입니다. 이어서 생각해야 될 것은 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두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건은 머리에 쓰는 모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자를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쓰게 하신 것은 머리를 가리게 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의 몸 전체를 가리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제사장의 몸을 가리도록 한 데 이어서 다리를 가리도록 하셨고 다리를 가리도록 한 데 이어서 머리까지 가리도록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도 머리에 두건을 쓰게 한 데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머리에 두건을 쓰게 하신 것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자신의 머리를 의지하지 말고 머리에 교만함을 갖지 말고 머리에 다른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제사장이 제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이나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나 어떤 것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만일 제사장이 자신에게 있는 지적 능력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갖고 있는 지적 능력을 포기한다는 뜻에서 머리에 두건을 쓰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지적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서 온 그런 지혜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 위에 지혜, 능력 위에 능력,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머리에 쓰는 빛난 관인 것입니다. 이것은 두건 위에 쓰는 것인데 두건이 제사장의 머리를 덮기 위해 쓰는 것이라고 하면 관은 제사장의 머리를 빛내기 위해서 쓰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지혜를 미련한 것으로 여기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로운 것으로 여겨서 받아들일 때에 주어지는 영예로운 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참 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함께 생각할 것은 제사장에게 띠를 만들어 허리에 띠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제사장의 허리에 띠를 띠도록 한 것은 제사장의 허리에서 힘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허리에서 나는 힘이 육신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교만할 수도 있고 때로는 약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힘은 때때로는 절제해야 되고 때로는 북돋워 줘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제사장이 하는 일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경우는 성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이제 허리는 몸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에 띠를 띠는 것은 중심을 잘 잡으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허리에 띠를 띠는 것은 부끄럽지 않도록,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제 옷이 벗겨져서 날아가는 일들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붙들어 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이 허리에 띠는 띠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알아야 될 것입니다.